아유, 아유, 다 말해놔 해도 알죠? 다 말해도 알죠? 말해도 알죠? 아이고, 네. 제가 부모님한테도 사랑한다고 잘 안 하는데, 예, 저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저는 낯간지러워서 진짜 부모님한테도 사랑한다고 말 안 합니다. 사랑하고, 아, 팬분들 그리고 저는 존경합니다. 예, 예. 아, 저도 사랑해요. 사랑합니다. 근데 나 지금 명치가 아파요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공연 도와주신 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근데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무대에서 보이지만 정말 많은 5, 60분의 스태프분들이 계세요. 아시죠, 이제 다? 조명, 카메라, 연출, 사운드. 옆에서는 지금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계속 저만 바라보고 있어요.